김민진의 트로트 아카데미. 안녕하세요. 김민진의 트로트 칠공팔공 아카데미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가수 장윤정 씨의 립싱크 관련 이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저도 음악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가수 장윤정 씨의 어, 그런 립싱크 부분을 지금 많이 이제 이슈가 돼가지고 지금 상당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터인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한번 좀 여러분께 나눠드릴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나라 립싱크는 어, 가수 서태지 씨를 기점으로 이제 댄스 음악이 나오면서 그때부터 시작이 됐고요. 본격적으로는 어, 이수만 씨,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어떤 댄스 가수들이 이제 나오면서 어, 그때를 기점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구십 년대 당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에이치오티라는 어, 그룹이 나왔죠. 그때 십 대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뭐 잘생긴 외모에 노래도 잘하고 춤도 너무 잘 추고 옷도 막 어, 세련되게 입고 난리가 났었는데요. 어, 이후로 어, 뭐 우후죽순으로 많이 이제 아이돌 그룹이 이제 쏟아졌습니다. 뭐 신화, 뭐 젝스키스, 어, 이런 부-, 어, 그룹들이, 아이돌 그룹들이 쏟아졌는데요. 이런 아이돌들이 무대에 섰을 때, 어, 춤에 대한 비중이 엄청 큽니다. 춤도 추면서 노래도 같이 해야 되는데요. 어, 저도 가수 생활을 해봤지만, 어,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면 호흡이 딸려서 노래가 안 돼요. 예, 절대 이거를 춤추면서 어, 앨범처럼 아주 깨끗한 그런 음원을 들을 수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때 당시에는 시청자들이 몰랐죠. 아, 진짜 노래 부르는구나 하고 착각을 했습니다. 엠알은 노래가 없는 것이 엠알이고 에이알은 이제 노래가 들어간, 어, 음악이 에이알이라고 하는데요. 에이알을 틀어놓고 립싱크를 하면서 춤을 추게 됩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이 많이 속았어요. 어쩔 수 없이 립싱크를 하는 상황에 어, 처해 있었습니다. 보통 일반 대중들은 뭐 춤을 막 격렬하게 추면서 노래 부를 일이 별로 없죠. 어, 하지만, 어, 대중들은 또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수는 춤을 추면서 라이브로 노래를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어, 분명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용납이 안 됐던 거예요. 어, 이런 상황에 안 좋은 여론들이 이제 점점 형성이, 어, 되면서 어쩔 수 없다, 이해해야 된다라는 여론과, 어, 뭐 그래도 이거는 용납할 수 없다라는 어떤 그런 여론이 이제 마찰이 막 일어났던 시기였는데, 마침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어, 그때 당시에 세계적인 팝스타 마이클 잭슨이, 어, 우리나라의 내한 공연을, 어, 왔습니다. 그래서 올림픽 주 경기장에서, 어, 공연, 공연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뭐 대한민국이 뭐 들썩거렸습니다. 뭐, 어, 그냥 순식간에 다 매진이 되었었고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에 내노라는 모든 연예인들이 총집합해서 맨 앞에서 그 공연을 관람하는 모습이 이렇게 뭐 그 영상을 통해서 잡히기도 했는데요. 문제는 마이클 잭슨의 공연이 끝난 다음이었습니다. 마이클 잭슨이 한 두 시간 정도 공연을 하면서 완전히 무대를 종횡무진하면서 막 뛰어다니면서 격렬하게 춤을 추면서 라이브로 노래를 했습니다. 뭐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어떤 퍼포먼스상, 어, 립싱크를 한 어떤 부분들도 있었어요. 있더라고요. 근데 대부분의 어떤 곡들을 어, 정말 거의 라이브로 소화하는데, 그거를 대중들이 보고 나서 봐라. <laughs> 저는 생각이 어떤 생각이 들었었냐면은, 아, 역시 세계적인 진짜 스타는 다르구나. 엄청난 진짜, 어, 연습을 하지 않고는 저렇게 하기가 힘든데 정말 대단하다라는 어, 그런 생각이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마이클 잭슨의 공연이 끝난 다음에, 어, 우리나라 가요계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립싱크를 이해한다는 그런 여론이 싹 사라지고, 어, 우리나라 아이돌 가수들도 가수냐, 어, 하는 어떤 그런 여론이 형성이 많이 됐어요. 어, 그런 대중들의 압박에 못 이겨서 이제, 어, 각 방송국의 음악 프로, 어, 에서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어, 티비 있으면 그 위에 상단에 영어로 라이브라고 이렇게 딱 써 있으면 여러분들 보신 적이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예전에는 없었는데 그 공연 이후로 라이브라는 이제 글씨가, 어, 쓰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아이돌들이 미친 듯이 체력 훈련 어쩔 수 없이, 예, 진짜 라이브로 하기 시작했어요. 죽을 것 같죠. 뭐. 근데 실제로 그때 당시에 방송을 보고 저도 기겁을 했는데요. 춤은 추면서 노래하니까 음정도 떨어지고 박자도 나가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못 들어줄 정도의 어떤, 어, 그런 퍼포먼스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 시청률이 막 뚝뚝뚝뚝뚝 막, 어, 떨어지는 <laughs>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어, 네, 어, 사실, 어, 지금 십 대들이 시청하는, 어, 공중파에서 하는 음악 프로그램들, 뭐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엠비씨 음악중심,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이런 어, 방송들이 시청률이 영 점 사 퍼센트 막 이 정도 수준이에요. 거의 뭐 일반 대중들이 거의 안 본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방송들을 계속 하는 이유는 지금 케이팝이 전 세계를 막 흔들고 있잖아요. 이 한류 열풍이 엄청난데, 어, 이런 것들을 위해서라도 이 방송은 이제 살려야겠다라는 방송국의 취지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이런 분위기 때문에, 어, 가수들은 미친 듯이 춤을 추면서 노래하는, 어, 노래를 완벽하게 위해서 엄청난 이제 체력 훈련과 노래 연습을 했고요. 어, 그로 인해서 음악 시장의 질이 이제 점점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리고 아이돌 연습생들은 이제 엄청난, 어, 연습량을 소화해내는 그런 상황이 이제 지속이 됐죠. 어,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이제 엔터테인먼트의 놀라운 이런, 어, 프로그램 어떤 시스템이 이제 정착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위기가 이제 기회로, 어, 바뀌는 순간이 이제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시청률은 이제 계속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요. 또 가수들이 아무리 연습을 해도 사실 그렇게 격렬하게 춤을 추면서 노래하는 거는 진짜 불가능입니다. 어, 그래서 방송국은 슬슬, 어, 약간 <laughs> 머리를 좀 쓰기 시작합니다. 편법을 사용하는데 어떤 식으로 편법을 했냐면, 어, 엠알, 엠알은 어, 뮤직 레코드죠. 그리고 에이알은 오디오 레코드입니다. 그래서 엠알은 노래가 빠진 걸 엠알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에이알은 노래가 들어가 있는 레코드, 노래가 들어가 있는 그 음원을 에이알이라고 합니다. 자, 원래는 우리가 엠알을 틀어놓고 이제 가수가 노래를 부르잖아요. 근데 방송국에서 어떤 식으로 편의를 조금 봐줬냐면, 노래를 볼륨을, 보컬이 이제 녹음되어 있는 그 음원을 볼륨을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낮춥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노래가 깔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위에다가 그 엠알을, 보컬이 깔려 있는 엠알을 틀어놓고 거기에다 라이브를 이제 부릅니다. 그러면은 조금 음정이 나가거나 살짝 박자가 나가거나 이런 부분이 있더라도 좀 컴프러치가 되는 겁니다. 예. 왜 기존에 잘 불러놓은 그 볼륨을 보-, 보컬을 낮춰놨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라이브로 또 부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보완이 됐던 거예요. 그게 거의 지금까지 이제 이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케이팝 음악 들어보셨으면 알 거예요. 어, 정말 장르가 막 다 섞여 있고 막 랩도 하고 노래도 하고 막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진짜 요즘 음악인데, 그 대신 아이돌들은 이제 여러 명이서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파트가 다 정해져 있잖아요. 어떤, 어, 가수는 랩만 하고 어떤 가수는 노래를 주 멜로디를 한 두 명씩 나눠서 부르고, 예, 파트가 되게 쪼개져 있기 때문에, 어, 자기 파트가 이제, 어, 돼가지고 이제 앞에서 노래 부르고 뒤에서는 춤추죠. 맞춰서 춤을 추고, 이 사람의 내 역할 끝나면 다시 빠지고 다음 사람이 또 랩하고 빠지고 계속 들어갔다 나갔다 하니까 부담이 없어요. 몇 마디만 부르면 되잖아요, 노래를. 예, 여덟 마디, 뭐 막 길면 뭐 열여섯 마디. 그럼 계속 그 다음 사람이 또 쳐주니까 노래 안 하고 춤만 추면 되잖아요, 나머지 사람들은. 예. 그러니까 부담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케이팝 음악, 어, 들어보면 코러스가 많이 깔려 있어요. 예, 그것도 어쩔 수 없습니다. 춤이 오직 격렬해야죠. 그거 어떻게 부릅니까, <laughs> 춤추면서. 예, 저도 해봤는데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절대 노래 매끄럽게 잘 못합니다. 예, 지금까지 김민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